1회 경기 출발합니다. 자, 우리는 태오 여포고요. 상대는 제이브 선타 가져옵니다. 1도. 자, 방패는 일단 지워야 되는데. 어허. 에헤이. 자, 오로 끌리면 안 돼요. 알린 한번 죽고. 아, 태호랑 여포 뭐합니까? 자, 흑이. 자, 데미지 들어가요. 와. 일단 소교를 잡자. 일단 소교를 잡을게요. 일단 소교를 잡고 보자. 일단 소교를 잡고 생각을 해야지. 생각을 해도. 근데 1도도 있고, 아, 좀 무서운데. 설마 1도 터지진 않겠지. 분격. 자, 이제 태오 매드무비 갑니다. 여포 태오의 매드무비. 아, 못 죽였어. 방패 이득. 자, 뭐 하는 거죠? 개이득이지. 에이스 패슈 빠지고 잡아주고요. 자, 다시 한번 잡아주고요. 용분 뭐 하는 거죠? 네. 자, 흡혈하는데. 자, 흡혈하는데 반격. 잘 가요. 잘 가요. 자, 이렇게 이겨줍니다.